안녕하세요, 김세우티입니다. 오늘은 방갈로르에 대한 스킬과 팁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passive Double Time입니다. 달리는 도중에 공격당하면 잠시 동안 더 빨리 움직입니다. 여기서 공격당한다는 것은 직접적으로 데미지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총알이 주변을 스치기만 해도 발동됩니다. 이 패시브가 발동되면 이동속도가 매우 빨라져서 연막을 깔고 도망치기가 쉽고 빠른 이동속도를 이용해 적의 뒤를 치는 등 단점이 없는 패시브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전술 스킬 스모크 런처입니다. 연막 장벽을 만드는 고속 연막탄을 발사합니다. 이 스킬을 사용하면 세 갈래로 연막이 퍼집니다. 이 스킬을 사용 시 궤적이 보이고 사거리도 긴 편에 속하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이 가능한데, 예를 들어 멀리 떨어져 있는 아군이 당했을 때 멀리서 연막을 깔아준 뒤 연막 안에서 아군을 살리는 플레이가 가능하고, 연막을 적에게 쏠 경우 작은 데미지가 들어가는 동시에 적군의 시야가 차단되기 때문에 적의 뒤를 잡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연막을 너무 남발하면 아군의 시야까지 가려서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팀에 블러드하운드가 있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보여주고, 팀에 블러드하운드가 없어도 Digital Threat parts가 있다면 상당히 유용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ultimate 스킬 롤링 썬더입니다. 서서히 지역을 훑으며 공격하는 포격을 요청합니다. 스킬을 사용 시 방갈로르가 신호탄을 손에 쥐게 되며 그 신호탄을 던지는 자리에 여러 개의 포격이 날라옵니다. 이 포격을 맞으면 데미지와 함께 화면 노이즈가 생기게 되지만 지브롤터의 포격과 다르게 포격이 느리고 터지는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기 때문에 포격을 맞춘다는 느낌보다는 상대의 이동을 차단한다 라는 느낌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스킬은 자신과 적군에게는 데미지가 들어가고 아군에게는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지만 화면 노이즈 효과는 걸리기 때문에 잘못 사용했다간 한순간에 트롤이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갈로르에 대한 짧은 평을 하자면, 상황에 따라 연막과 패시브를 이용해 일 대 다수가 가능한 캐릭터지만 초보자가 잡으면 오히려 트롤이 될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